조금 더 위에서 네.
위에서요? 무거워가지고요.
이 재활용 등급제가 네 단계로 표시돼요. 최우수, 우수, 보통, 어려움.
네.
이 어려움이었던 거죠, 화장품이. 근데 이 어려움 면제를 해준다고 한 거예요. 이 어려움 안 써도 돼요. 원래는 이렇게 써줘야 돼요. 재활용 밑에 어려움, 재활용 어려움. 화장품만 면제네? 이게 무슨, 이게, 이게 말이야, 방구야, 지금. <laughs> 어?
환경부는 포장재 재질구조 등급 표시 기준에서 화장품 용기에 대한 적용 예외를 철회하라!
화장품 용기에 재활용이 되는지 안 되는지 등급제만 제대로 표시되어도 용기 재질이 훨씬 많이 바뀔 거예요.
그냥 그거부터 <laughs> 시작을 한번 해보려고요.
네. <laughs>
화장품이 구십 퍼센트나 재활용이 안 된다라는 말씀 해주셨잖아요.
네.
그게 어떻게 알려지게 된 건지.
아, 재활용 등급제가 시행이 됩니다. 삼월 이십사일부터예요, 올해. 그러다 보니까 그걸 재활용 등급제를 매기려면 재활용이 되는지 안 되는지 회사들이 자료를 내야지 정부가 알 거 아니에요. 얘는 재활용 안 되는 등급, 얘는 되는 등급. 이렇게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자료 취합이 됐는데 화장품 용기는 그 자료에 의하면 구십 퍼센트 이상이 뭐 일체형이라든지 아니면 철과 유리, 플라스틱이 함께 섞여서 이런 혼합 재질이라서 안 된다든지 other, 플라스틱 중에서도 other 재질이라서 안 된다든지 이런 것 때문에 재활용이 안 되더라.
음.
근데 그 퍼센트가 구십 퍼센트더라. 와, 이렇게나 재활용이 안 됐어? 그럼 우리가 버린 화장품 용기 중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버려진 거야? 매립되거나 소각된 거야? 너무하지 않아? 이런 이제 감각이 완전 생겨나는 거죠. 이렇게 돼 있는 애들 아주 이렇게 화려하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네.
굉장히 있어 보이게 비싸게 팔려면 포장이 화려해야 되는데 아주 화려하고 고급지게 만들려면 other 소재, 여러 가지 복합 소재가 들어가는 거죠. 그렇죠. 이런 애들도 그렇잖아요. 비싸니까 해야 되는데 뜯어지나요 이게? 예! 금속 안 되네.
음.
이거는 재활용이 안 되는 거예요.
어.
이렇게 만든 이유는 이 금속을 쫙 해야지 뭔가 향수 같고 굉장히 있어 보이잖아요.
네.
향수 같고 막 좀 좋아 보이고. 그래서 other가 많이 쓰이죠. 복합 재질이.
음. 여긴 뭐라고 써 있어요? 재활용 표시.
예, 재활용 표시 유리. 펌프는 other, 뚜껑은 other.
이 유리는, 이런 불투명 유리는 또 재활용 안 돼. 유리는 투명, 갈색, 녹색만 재활용됩니다.
아, 그래요?
네, 이거 이거 안 돼. 이거 유리라고 해서 아 그래도 밑에라도 재활용 되겠지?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예외가 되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예, 그 이유가 어떤 이유?
네. 네, 제일 처음에 그래서 야, 이거 정말 재활용 이렇게 안 돼? 재활, 재활용 어려움이야? 여기까지도 놀라웠는데 더 놀라운 것은 환경부와 대한화장품협회가 협약을 맺어서 아 그러면 우리는 K-뷰티 수출도 해야 되고 화장품은 되게 이미지 산업인데 어떻게 재활용 어려움을 박냐. 재활용 때문에 아주 심플하고 간단하게 만들면 부가가치가 떨어진다. 이제 여러 이유들을 내면서 재활용 어려움을 표시하지 않도록 해줘라. 그래서 화장품만 면제가 된 거예요. 제일 처음에는 재활용 안 되는 것들을 너무 많이 만들어 왔다는 사실에 화가 나고, 그 다음에 이걸 고칠 생각도 안 하고 세상에 면제해준다는 화장품만 어려운데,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정말 부당하다고 생각해서 화장품 업계의 변화를 요구하면서 화장품 어택, 화장품 용기를 재활용 잘 되게 만들고 리필되는 화장품이 많아져서 저희가 쓰레기를 줄이려고 노력할 때 실제로 그런 선택이 가능한 사회를 만들어주세요. 이게 화장품 어택의 목, 목적입니다. 어, 여기는 전국 zero waste shop들에서 다 동네마다 화장품 용기를 모은 거예요.
네.
그래서 가져다, 택배로 가져다 주신 것들이 있어요. 얘는 부산에서 매일이 다르다. 부산에서 오고 이런 식으로 다 같이 온 거예요. 다 같이 모은 다음에 내일 기자회견을 하니까 여기 보시다시피 화장품 용기는 굉장히 작아요. 이런 애들.
네.
보시다시피 이런 애들 정말 작죠. 근데 여기에 아마 이백 개 이상 들어있을 거예요. 이백 개가 뭐야? 삼백 개는 들어있겠죠.
어,
그득그득 들어있는 거예요. 진짜 꽉꽉 채워서. 그래서 사람들이 이 주 정도.
왜 알맹상점이 이걸 모으는 허브가 된 거예요?
어, 저희 상점에는 쓰레기를 줄이고 싶어서 노력하는 시민들이 오시는 거고요. 그래서 저는 동네에 있는 zero waste shop들이 그저 물건을, 플라스틱 프리 물건을 판매할 뿐만 아니라 이런 쓰레기를 줄이는 제도를 바꾸고 기업을 바꾸는 시민들의 행동에 동참할 수 있는 그런 시민들이 오고 갈 수 있는 좋은 통로가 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참여하게 됐고, 저희가 하면서 다른 zero waste shop들, 전국의 제로 웨이스트 가게들에게 우리 이걸 같이 해보자 동참을 권하고, 그래서 전국에서 약 팔십 군데 이제 zero waste shop을 벗어나서 뭐 복지관, 주민센터 이런 데 열심히 하시는 뭐 단체들 이런 데서 우리가 한 켠을 내서 거기다가 누구든지 화장품 용기를 놔두고 갈 수 있게 공간을 만들겠다. 그래서 약 팔십 개의 가게들이 동참해서 화장품 용기를 수거했습니다. 인스타 뭐 디엠이라든지 메일로 문의가 왔는데, 마스카라 솔을 어떻게 닦죠? 제가 진짜 열심히 닦는데 깨끗하게 안 닦여요. 이런 게 있어요. 분리되지 않는 일체형 화장품 용기를 벤치로 잡아 빼고 있어요. 안에 닦으려고. 이런 거 보고 진짜 속이 터지는 거예요. 아니, 우리 이거 설거지 하는 게 아니에요. 이 화장품 어택의 목적은 뭐냐? 그렇게 노력해도 그 재질 자체가 애초에 재활용 안 되게 만들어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주장한 거죠. 시민들이 이렇게 노력하는 것도 중요하다. 하지만 첫 번째는 그렇게 노력했을 때 실제로 재활용이 되도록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하다. 아이고, 내일은 아니었네?
갈게요. 어. 아, 열리, 열리.
아, 아. 아, 아. 화장품 어택 전후로 해서 환경부라든지 대한화장품협회에서 이제 연락이 와서 같이 얘기를 해보자, 좋은 방향으로 잘 풀어가 보자 이렇게 했고, 환경부가 역회수 목표를 정한 거예요. 뭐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몇 퍼센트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세 단계예요. 십 퍼센트, 뭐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뭐 이런, 이런 식으로 역회수를 하는 회사만이, 역회수를 해서 재활용을 실제 하는 회사만이 그 목표치를 딱 충족한다고 해야지 재활용 어려운 표시를 안 써도 된다. 이렇게 역회수 비율, 수거해서 재활용할 비율을 정해서 화장품 업계의 변화를 촉구한 것은 훨씬 나아진 방향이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재활용 어려운 면제가, 그 표시 면제가 사라진 건 아닙니다. 여전히 화장품 업계의 특혜죠. 그래도 그나마 나아졌는데 실제 문제는 그대로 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역회수를 하는 것은 다른 재활용품과 섞였을 때 이 재활용까지 망치지 않게 회사들이 책임을 진다는 거지, 그걸 빌미로 해서 재활용 어려움을 안 써도 된다는 건 아니잖아요. 이건 다른 문제지 않아요?
조금 더 위에서 예.
위에서요? 무거워가지고요.
한 번 더. 됐나요? 한 번만 더.
그래서 어쨌든 그런 의무 비율을 만들어냈다는 점에서는 어느 정도 이번에 성과가 있었다라고.
네, 그렇죠. 이거는 시민들이 단시간에 환경부가 이런 행정 예고를 했을 때 시민들이 거기에 반대한다. 왜 화장품 용기만 예외가 돼요? 이렇게 반대하는 의견을 엄청나게 많이 냈어요. 이것 때문에 환경부가 한 발 물러선 거죠. 아, 자율협약을 했다가는 큰일 나겠네. 아, 시민들이 이 이슈에 대해서 관심이 있네. 이걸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이 문제는 언제나 있어 왔어요. 하지만 아무도 관심이 없었죠. 플라스틱 재활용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사회가 치부했을 때는 이게 전혀 사회 문제로 떠오르지 않았죠. 하지만 시민들이 관심을 가지고 왜 이 재활용 안 되는 예쁜 쓰레기를 만들어내? 이게 누구 책임이야? 이렇게 묻기 시작했을 때 이것은 사회 문제가 되고 수정하고 고쳐야 되는 문제가 됩니다. 이 차 어택을 할 때는 그때 왜 이렇게 다 놨다, 놔뒀냐, 뭐 기타, 아모레퍼시픽, 엘지생활건강, 애경 다 나눠놨거든요. 왜 나눠놨냐?
네.
그때는 회사로 보낼 거예요.
아.
회사대로 보내서 야, 재활용 해줘. 너네 왜 역회수해서 회수해서 재활용 한다며.
네.
그래, 우리가 수고해줬어. 먼저 수고해줬으니까 그 수고로 다 해줬으니까 한번 재활용 어떻게 하는지 해보세요. 이렇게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회사별로 모으고 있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다, 아니다. 이 사람 저희 사장님이에요.